A tisket, a tasket.
안녕하세요, 이상혁입니다. 이번 주는 어, 워크플로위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 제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 시리즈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보시면 제가 이번에 그래서 그 워크플로위에다 정리해 놓은 걸 제가 화면에 띄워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했던 게 그 메모는 모두 똑같다. 그래서 메모 안에 주요 요소 세 가지 가지고 다양한 앱들에 이 나와 있는 노션, 에버노트, 뭐 구글 킵, 포스트 이런 메모 앱들이 어떤 구조로 똑같은 구조로 되어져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제가 어, 워크플로위에 대해 설명을 이제 일 편을 드렸습니다. 일 편이 뭐였냐면 어, 회원 가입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기본 사용법 설명서, 여기 있는 요 동그라미에 이어진 요런 줄마다 줄 하나하나를 워크플로위에서는 뭐라 한다 했어요? bullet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요런 걸 쭉 적어서 체크하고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컴플리트 되어 있는 거 보고 완료하고 요런 것들이 일종의 그걸 노트로 하면 bullet, bullet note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랑 그 다음에 줄 바꾸는 거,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엔터를 쭉 치시면 이렇게 줄 바뀌는 거, 그 다음에 탭을 누르면 안으로 들어가고 Shift 탭을 누르면 밖으로 빠지는 거, 요런 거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hierarchy로 이렇게 계층적으로 내용을 만들어서 쓸 수 있는 방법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 Shift 탭을 누르면 밑에다 이렇게 어, 추가 설명이나 어, 노트, 메모 이런 것들 할 수 있다는 내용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bullet note가 가지고 있는 구조, 전 지금 여기 홈에서 이 앱알못 방송이란 카테고리로 들어와 있죠. 제 원래 홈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중에 앱알못 방송이라는 카테고리 들어왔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홈에서부터 어떻게 쭉 내용들이 있는지 나오실 수, 보실 수가 있어요. 요 위에 있는 거는 즐겨찾기 한 거고, 밑에 있는 거는 메인 홈에 어, 링크를 연결해 있는 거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 중에 앱알못 방송 안에 어, 또 이렇게 그래서 학, 그래서 각각 요 bullet마다 메인이 돼서 이렇게 내용들 무한대로 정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 것들 중에 중요한 것들은 뭘 눌러라? 여기 즐겨찾기 눌러라 했죠. 그래서 지난주에는 그렇게 해서 즐겨찾기, 그 다음에 to-do list 같은 거 만든 것들은 어떻게 해라? 이렇게 컴플리트 아니면 어, Command 또는 Control Enter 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치면 지워지고요. 어, 보셨죠? 여기도 com, Command 또는 Control Enter. 어, 맥에서는 Command, 그 다음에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어, 엔터를 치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보드 알려드렸죠. 보드는 뭐라고 했습니까? 어, 보여주는 방식이 지금은 리스트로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보드 밑에 어, 리스트 일, 리스트 이 이렇게 돼 있으면 요 보드를 보기를 뭘로 바꿔라? bullet이 아니고 보드로 바꾸면 이렇게 바뀌어진다. 그래서 전체 내용 안에서도 이런 식으로 bullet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해야 될 일들이나 뭐 중요한 것들 이렇게 막 넣으시는 거예요. 지난주에 설명드렸죠? 지금 잠깐 복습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보통 뭐 같이 팀워크 같은 걸 할 때, agile 같은 거 할 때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안에 보드로 된 건 따로 표시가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할 일 같은 거는 말 그대로 to-do list. 음, 뭐 할 일, 지난주에 하는 것도 할 일 일, 뭐 할 일 이, 뭐 이런 식으로. 오늘 요, 요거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할 건데, 어쨌든 했을 때 다 하고 나면, 어, 컴플리트. 어, 이런 형태로 할 일 관리하는 것까지 지난번 일 편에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이번 이 편은 뭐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이번, 이번 이 편은 지난 일 편이 기본적인 어떤, 어, 구조에 대해서, 어, 기본적인 앱 소개를 드렸다면, 이번 이 편은 그 안에 있는 생각정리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릴게요. 어, 이렇게 놓고 얘기를 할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가 뭐냐면, 일단은 이 워크플로위라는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어, 체크리스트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체크리스트는 뭔지 다들 아시죠? 그죠? 음, 뭔가 내가 잊지 말아야 될 루틴. 예를 들어서 뭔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첫 번째, 어, 예를 들어 전체 그 일을 하려면 다섯 가지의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식으로 만약 순서가 있다고 치면요. 이게, 어, 항상 익숙해지면 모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다면 이거 우리가 외워야 돼요. 이런 것들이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업무의 일 단계, 그 다음에 이 단계, 예, 그 다음에 뭐 삼 단계까지 이따 쳐볼게요. 삼 단계. 그러면 이제 내가 그거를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두고 다 하고 나면 뭐 해라? 컴플리트. 어. 뭐라고 했어요? Command Enter. 어. 다 하고 나면 이렇게 해서 그 일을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체크리스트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쓰여집니다. 어, 저도 요 체크리스트 가지고 따로, 어, 워크샵이나 수업을 여러 번 해봤는데요. 어, 이 체크리스트는 굉장히 간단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어떤 상황, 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워크플로우의 기본 구조는 이 bullet, 말씀드렸던 이 각 줄을 bullet이라고 그랬어요. 각 bullet이 체크리스트화 되어져 있는 게 가장 강력한 기능입니다. 꼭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것들은 이런 잊지 말아야 될 어떤 할 일에 대한, 어, 일 또는 이, 또 준비, 뭔가 준비할 때 준비 뭐 리스트, 어, 빼먹지 말아야 될 거. 그 다음에 여행 가실 때나 뭐 일할 때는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뭔가를 놓고 검토를 할 때 검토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같이 넣어볼까요? 검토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할 때, 요럴 때 이런 리스트들이 필요합니다. 내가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어, 잊어먹지 말고 다 체크할 수 있도록.
사소하게는 여러분들 그 가방 싸는 거 있죠? 가방 싸는 거 이런 것들도 체크리스트. 저는 그, 어, 메모 같은 거 할 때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날 해야 될 메모들 뭐뭐가 있는지 체크해가면서 메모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 체크리스트 중에 가장 요즘 많이들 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habit tracker. 일단 한글로 쓸게요. 어, habit tracker라고 해서, 어, 여러분들 그 자기 어떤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오랫동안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 어, 날짜하고 할 일들을 표로 만들어서 체크하는 거 있죠. 그런 habit tracker 같은 것들도 요런 체크리스트 안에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워크플로위는 이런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 형태로 하시, 뭐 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to-do list. To-do list 일종의 체크리스트예요. 체크리스트인데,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린 to-do list는 어떤 거냐면, 어, 보통 저도 이제 생각정리 수업이나 이런 메모 같은 수업을 하면서 이 to-do list 얘기를 많이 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계획하고 할 일을 구분하는 겁니다. 음. 이렇게 적어볼게요. <clears throat> 계획과 할 일을 구분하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내, 나는 그것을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할 일이 아니고 계획인 경우가 많아요. 이 계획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어, 할 일이 모아진 집합이에요. 어, 그래서 보통 우리가 회사나 같이 어떤 일을 할 때 계획이 생기면, 어, 일을, 그 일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한테 계획을 던져주면 일을 해요, 못해요? 못해요. 어떻게 해줘야 돼요? 할 일로 쪼개줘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요 to-do list를 만드실 때는 계획이 아니고 계획 밑에 뭘 만들어라? 할 일로 쪼개서 만들어라. 그래서 to-do list 밑에 할 일, 할 일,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요런 것들 가지고 거꾸로 반대로, 어, 체크리스트로 해서 여기다가, 어, 체크 하고 난 것들에 대해서 체크 하나씩 해가면서, 어, 그 할 일을 완수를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할 때 이 워크플로위는 to-do list 관리하면서 상당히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어, 제가 첫 시간에 그 모든 앱은 다 똑같다라고 앱 말씀 설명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앱에 대한 또는 문서 작성에 대한 내용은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각 제목마다 내용 적고 해당 내용을 노트에다 쭉 적어서 모으면 이건 글을 쓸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체크리스트 형태로 어, 어떤 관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어, to-do list 관리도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그 외 간단한 것들 있죠. 뭐 쇼핑 리스트, 쇼핑할 때 필요한 구매 리스트, 그 다음에 구매 관련된 정보들. 요즘 온라인으로 구매를 많이 하시니까요. 관련 정보들, 그 다음에 구매 좌표들, 이런 것들을 내가 어, 쇼핑하려고 하는 거에 넣어서 정리해 두실 수가 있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여러 가지 생각정리 관련해서 워크플로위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 워크플로위의 가, 되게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태그입니다. 태그는 어디 나오냐면 여기에 이렇게 나와요. 음, 서치를 누르시면 date, changes, 어, changed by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어. 요 태그에다가 내가 예를 들어서 할 일을 이렇게 또는 뭐 업무 뭐 이런 식으로 태그를 넣어 놓으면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서칭을 하실 때 이렇게 태그에 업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그걸 클릭하시면 이런 형태로 딱 그것만 골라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샵은 이런 태그, 그 다음에 어떤 그룹 관련된 내용들, 이런 식, 여기 이렇게 hierarchy로 내용을 또 연결돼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 to-do list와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중에 어, 공통적으로 어, 필요한 것도 있죠. 공통적으로 겹치는 것들이 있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뭐 그런 식으로 적어둘 수 있어요. 여기다가 어, shift 하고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에 체크리스트 어, 뭐, 어, 강의 자료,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예를 들어서 어, shift하고 이런 식으로 강의 자료 해두시면 나중에 이거 보시면 이제 그 필요한 내용들만 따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시죠? 음. 그래서 이렇게 태그를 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어, 여기 보면 골뱅이가 있어요. 골뱅이는 어, 소위 context인데 골뱅이도 사실 기능은 똑같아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뭐 집이다, 어, 집이다 또는 어, 컴퓨터다, 어, 이런 식으로. 보통 골뱅이는 뭘 의미하냐면 어, 우리 이메일 보낼 때 어디 어디 at 이렇게 나오죠. 그 at의 의미라 보시면 돼요. 장소, 위치, 그 다음에 뭐, 뭐 툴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종의 <clears throat> contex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상황이나 위치 같은 거를 가지고 서칭할 때 이런 걸 많이 쓰시고요. 요것도 작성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집, 컴퓨터 이런 식. 이 문서에 있는 태그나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똑같이 태그라고 나오고 샵하고 골뱅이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건 하나만 쓰셔도 되고요. 두 가지 다 쓰셔도 되고 어, 하-, 사용하시기 나름이에요. 어차피 기능은 똑같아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계속 요거 하면서 이 검색창 설명을 드렸는데 검색창을 누르시면 되게 다양한 부분의 검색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내용들, 워크플로위다. <clears throat> 그럼 워크플로위가 들어있는 여러가지 다양한 그 bullet이죠. 어쨌든 페이지들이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게 됩니다. 이 내용 가지고 여러분들이 검색하실 수, 있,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검색 기능이 상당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어, 별표를 해서 이 앞에 이렇게 미리 페이지를 모아두는 것도 좋지만 보통 저는 그냥 이 검색을 많이 합니다. 많이 때려 넣어 놓고요. 검색을 많이 해서 요 창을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날짜. 날짜는 뭐냐면 예를 들어 today 날짜를 인식을 해요. 탭을 누르시면 날짜 들어갑니다. 아니면 뭐 tomorrow, 그럼 내일이죠. 탭 누르시면 돼요. 아니면 뭐 그럼 예를 들어서 오월 어 예를 들어서 십 일이다. 오월 요때는 여러분들 점 누르셔요. 오월 십 일 어 그러면 Saturday죠. 어 오월 십 일 날 어쩌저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넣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시간 같은 건 여러분이 바꾸셔도 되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게 되면 그럼 이것도 결국엔 여기 태그에 나옵니다. 어, 해서 여러분들이 데이트를 이렇게 검색하실 수가 있어요. Next week, right, 뭐 last week 이런 식으로 해서 어, next week 쳐볼까요? Next. 그럼 next week 오늘 팔 일날, 오늘 금요일이니까 팔 일, 팔 일날 탭 하시면 next week가 되죠. 요건 이제 그 문서마다 작성한 날짜 또는 어, 앞으로 할 일이면 언제까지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이 문서가 바뀐 시간, 날짜, 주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검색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one week 쳐볼까요? One week 동안 제가 했던 것들 여기 지금 여기 있기 때문에 one week 동안의 내용이 나오는 거고요. 요렇게 해서 one week를 헤드를 바꿔서 one week를 바꾸시면 다른 게 나옵니다. One week 동안 내가 어, 했던 것들. 전체 홈으로 해서 one week를 바꾸면 또 달라지겠죠. 어, 이런 식으로 one week를 지난 한 주 동안 내가 workflow를 얼만큼 작성했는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재밌죠? 음. 그래서 요거는 일단 지우고 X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에발모드에서 그렇게 생각정리에 대한 내용을 오늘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자, 날짜까지 되셨죠? 뭐 다른 내용들 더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요 정도면 여러분들이 workflow 쓰시는데 아주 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일단 그래서 오늘 제가 예시로 제가 쓰고 있는 독서노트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자, 독서노트는 제가 어, 유튜브에서 지금 요 채널에서 하고 있는 컨텐츠 중에 목차를 보는 책 리뷰가 있습니다. 그 리뷰를 하는 것들을 보시면 그 책의 리, 그 목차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쭉 설명하는, 책을 설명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어, 저는 실제로 책을 읽을 때 목차를 보면서 책을 읽습니다. 왜? 목차를 전체를 쭉 눈에 익혀둬야 아, 이 작가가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고 독서를 정리하실 때도 목차를 중심으로 하시면 좋아요. 제가 그 학생들도 생각정리 뭐 이런 코칭이나 이런 것들 하거든요. 그럴 때도 제가 뭘 가지고, 교과서를 가지고 목차 중심으로 내가 잘 할 수 있는 거, 안 되는 거 체크하는 것도 시킵니다. 어. 자, 그래서 독서노트를 한번 한 걸 보여드리면, 교보문고나 알라딘 같은 이런 도서구매 사이트에 가시면 이 안에 반드시 뭐가 있냐면요, 이렇게 목차가 있어요. 어. 이 책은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지었던, 이번에 개정, 얼마 전에 개정판, 몇 년 전에 개정판이 나오긴 했는데, 어, 생각을 위한 노트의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잠깐 제가, 어, 홍보 좀 드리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목차가 나와 있죠. 그죠? 예, 목차를 이렇게 긁어서 어떻게 하냐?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씨. 그리고 나서 다시 워크플로위로 와요. 내가 하고 싶은 책, 노트의 기술이다. 그러면 탭 누르시고 컨트롤 브이 이렇게 나오죠. 이게 어떤 거는, 어떤 거는 요게 쭉 해서 내용이 나오는 게 있고요. 이렇게 한 번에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건 그냥 여기 커서 놓고 엔터 치시면 돼요. 음, 이렇게. 자, 챕터 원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챕터, 챕터 투는 이렇게 돼 있고, 챕터 쓰리는 이렇게 돼 있고, 챕터 포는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이렇게 나와요. 챕터 파이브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럼 여기 안에서 챕터 원에 일과 이가 있어요. 그죠? 예, 탭 누르시고 이, 이, 이 번에서 또 그냥 엔터 누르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챕터 투도 마찬가지로 일 단계 수집, 하루 노트, 일 단계 수집 안에서 하루 노트와 그 다음에 메모 패드가 들어갑니다. 그죠? 이렇게 하고 이 단계 정리 내에서, 어, 업무 노트와 어, 시간 노트가 들어가죠. 이렇게 어, 메모 패드에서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 챕터별로에서 이렇게 나누시는 거예요. 어, 나누시고 그 위에 밑에 하위까지도 이렇게 나누시고 어. 그래서 사 단계는 실행과 확장, 아이디어 노트, 하루 노트, 그 다음에 어, 요, 요 개정판이거든요. 개정판은 제가 하루 노트 어, 버전 투하고 원래 처음에 시작했던 여기에 있는 이 단, 일 단계의 하루 노트하고 요 하루 노트가 좀 달라요. 버전 up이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나오고 이천십칠 년도에 책이 업, 어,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챕터 사의 응용에 처음에 에이쓰리 생각노트, 그 다음에 이에 여기 들어가죠. 이의 월간 스케줄러, 그 다음에 어, 일기장, 일기장, 그리고 틈새 노트, 그 다음에 맺는 글. 어, 맺는 글은 좀 앞으로 나와야 되겠죠. Shift Tab. 음. 이런 식으로. 목차 여는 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목차 여는 글 개정판을 내면서 개정판, 그 다음에 처음에 시작에 앞서서 자 노트를 정리하고 생각 정리하는데 시작에 앞서서 제가 당부하는 내용들, 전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뭐 이런 내용도 아무튼 들어있어요. 이렇게 쭉 해서 내용을 적고 그 다음에 책을 읽으시죠. 책을 읽으시면 그 책 내용 중에 어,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여기 안에 넣어서 어떻게 적으시는 거예요. 어, 노트 단, 단계별 구성은 뭐 총 뭐 십이 단계로 되어져 있고 어쩌고저쩌고 그 내용 적으시고, 아니면 이렇게 요, 어, 예를 단계별 구성에 십이 단계 있다. 내가 느끼는 거 있을 겁니다. 느끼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Shift Enter. 내가 생각이나 느낌 또는 필사 이런 내용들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노트를 정리를, 메모 노트를 정리를 다 했을 때, 그죠? 책을 그냥 쭉 읽고 나면 어, 좀 시간이 지나면 내용이 다 기억이 안 나요. 그죠? 앞, 심지어는 좀 두꺼운 책은 뒤에까지 가면 앞에 내용 부분 좀 기억이 희미, 희미합니다. 그럴 때 이 전체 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는지 머릿속에 개념을 잡고 갈 필요가 있어요. 저는 소설도 이런 식으로 넣습니다. 그래서 넣고, 그 다음에 각 노트별 단계 구성과 만들 순서가 이렇게 나오고, 자, 이거는 수집, 정리, 실행과 확장, 그리고, 그리고 응용, 요런 네 가지 큰 단계로 나눠지는구나. 그 안에서 아, 이런 이러한 노트들이 사용이 되고 각 노트들마다 어, 어떤 특징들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럼 각각의 노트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여러분 책을 읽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 생각의 단계, 아, 생각을, 아, 이런 식으로 수집, 정리, 실행 확장, 그 다음에 응용, 이런 식으로 생각을 정리하는구나 라고 두 가지로 제가 이 책을 쓴 거거든요. 어쨌든 이 전체의 어떤 목차나 내용들을 가지고 책을 쓰는 사람도 거기에 흐름에 맞춰 책을 쓰고요. 보는 사람도 책을 쓴 사람이 어떤 의도로 그 책을 썼는지 정확히 내용을 파악할 수 있도록 이런 워크플로위 같은 데도 이렇게 정리를 해놓죠. 제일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하는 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요번 이 편에서는 어, 일 편에 이어서 체크리스트, 생각정리 가장 기본인 워크플로위로 하는 체크리스트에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그 다음에 to-do list가 는 계획과 할 일이 어떻게 다른지, 그 다음에 쇼핑 리스트 같이 이런 구체적인 어떤 정보를 필요하는 리스트들에 대해서 어떻게 내용을 정리할 건지, 그리고 워크플로우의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인 엄, 어, 요 태그 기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아울러서 태그와 함께 이 검색창에 대한 내용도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말, 그리고 이 안에 여러 가지 날짜나 이런 것들 적는 방법, 자동으로 기입되는 방법, 이런 방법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실제로 활용하시고 메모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이 독서 노트를 워크플로위를 작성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내용을 적었어요. 그래서 여기 전체 목차를 머리에 두고 각각 내용마다 필요한 내용들 추가 정리하시고, 어, 내가 밑줄 친 내용들 이쪽에다가 추가로 필사를 하시든지 카, 뭐 copy paste 하시든지, 전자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복사해서 넣을 수 있나? 아무튼 그거 넣으시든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요것만 봐도 아, 전체 내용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라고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나중에 상당히 편합니다. <clears throat> 기억이 잘 나겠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워크플로위 두 번째 시간에는 제가 어, 생각정리와 태그, 그 다음에 검색창, 날짜, 독서노트 다섯 가지 말씀드렸어요. 내용이 좀 많았죠. 그래서 요 두 가지 일단 끝내고요. 사실 워크플로위 얘기할 게 좀 더 있는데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올리니까 일단 끝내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편에는 제가 어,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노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션의 기본적인 설명, 그, 기본적인 어, 구조, 그 다음에 활용 방법, 그 다음에 이 노션에서는 실제로 어, 문서를 어떤 형태로 만들어서 활용하는지, 그리고 기존의 다른 워크플로위나 에버노트나 이런 것들과 어떻게 다른 용, 어떤, 어떻게 다른지, 어, 각각의 어떤 용도나 특징이 다른 부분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번 시간은, 요번 시간은 워크플로위 두 번째 시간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주에 제가 노션 설명하는 걸로 다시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On the way I dropped it. On the way I dropped it. But it